점점이야, 이 킬로만 끌어. 가자!
칠 점 영오. 와.
때깔이 죽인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어, 기백이!
어머! 안녕하세요, 점점입니다. 오늘은 시즌 두 번째 라이딩인데요. 두 번째 라이딩 만에 백 킬로미터 두물머리를 갑니다. 백 킬로미터 생각만 해도 너무 쫄리고 <laughs> 갈 수 있을까 걱정이 많이 되는데, 저 말고도 대부분의 멤버들이 지금 백 킬로미터라서 되게 긴장 타고 있거든요. 너무 힘들면 점프할 수도 있고요. 어쨌든 오늘은 핫도그를 먹으러 두물머리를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멀리 가기 때문에 아침부터 일찍 나와서 지금 남편이는 라면을, 저는 소세지를 샀습니다. 네, 삼각김밥 먹으려고 했는데 삼각김밥 다 나갔어요. 라면 또 뺏어 먹는 게 제맛.
어, 남기 오랜만이야.
안녕, 오랜만이야.
어.
Hi hi.
한샘이.
혹시 두물머리 안 가본 사람? 기백이 하나? 아, 내 친구가 꼭 정규 씨에게 전해달라면서, 정규 씨 화이팅 하라면서. 아니, 저번에 하트 가는데 파우더를 한 다여섯 개 꺼내더라고, 막 등에서.
먹어, 먹어, 먹어. 먹어야 살아.
<laughs> 또 파우더를 먹어.
헐. 교태 봤습니다. 점점이야, 이 킬로만 끌어.
여러분들은 무궁화에
<laughs> 힘들지?
아니, 저 지금 나왔어요.
어, 진짜 기다린 거 아니야?
아, 지금 나왔어, 지금.
수많이 만났어, 진짜로.
나, 나 몰랐어.
아니, 나는 많이 본 애가 있다 했더니, 아니, 기다린 것처럼 나타나는데?
아니, 이거 분명히 기다렸다.
예, 백 번 기다렸지.
아,
간다! 가자! 땡겨! 달려라, 점점이!
아, 예, 붙으세요, 붙으세요. 팩 끼셨으니까 달려라 점점이 구독해주세요. <laughs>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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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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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과연 이십오 년도는 코너를 잘 돌 수 있을 것인가요?
나온다. 아자자.
아, 훌륭하다, 훌륭해. 짜자잔이라니.
정규! 어떻게 된 일이야? 저번에 정규 어디 갔어? <laughs>
저번에 탄 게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아, 각성했네, 각성했어. 파워젤로 각성하다. <laughs> 야, 나 아이유 갔는데 백구십오 찍었어.
와, 진짜 멋지다.
아니, 아직 아직 조금 미완성이에요.
광나는 거 봐.
와.
반짝반짝.
<laughs> 장갑으로 막 닦았어 아침에.
자, 이 클래식한 자전거는 과연
엄청 가볍네요.
어, 팔 점 오.
팔 점 오육. 어? 주원이 오빠인가 보다.
팔 점 삼.
어, 팔 점 삼, 팔 점 삼.
와, 겁나 가볍다.
어, 팔, 팔, 칠 점 영오.
와, 진짜 가볍다.
요거, 요거, 요거 빼고, 요, 요거 빼고, 요거 브라켓 빼면은 그러면 육 점 구 나오겠네.
육 점 구?
내 거보다 더 가벼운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타막타막 하는지 알았네.
타막 하나 했더니.
이유가 있었어.
자, 블랙, 블랙박스 빼고, 블랙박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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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못 빼. 블랙박스는 와! 타막한테 졌네. <laughs> 타막한테 졌어. 너무 심하다.
아, 칠 점 삼.
애들 왔다, 애들 왔다. 두물머리 안 가고 밥 먹자고 여기서? 아, 기백이한테 물어보자. 그럼 두물머리를 기백이만 안 가봐가지고 기백이가 정하는 대로 하자.
창모루? 예, 맛있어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거기 뭐,
괜찮아요.
여기 삼계탕집도
먹을 때 많지.
기백아,
괜찮고.
네.
거기 가서 아무 데나.
너 핫도그 안 먹어도 되겠어?
핫도그요?
어. <laughs> 야, 쟤 핫도그 지금 엄청 기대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기백. 저 핫도그보다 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 밥 먹자,
갈당하다 밥 먹고 하남으로 복귀하지 마.
이렇게 핫도그를 쉽게 포기하다니. <laughs> 그거지 뭐. 핫도그 안 먹었으면 아직 자린이다. <laughs>
저 그럼 안 먹고 자리에 계속 갈래요.
우린 오히려 좋아. <laughs> 우린 오히려 좋아.
<laughs> 오히려 좋아. 아, 명.
핫도그 안 먹어도 돼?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laughs> 오히려 좋아.
핫도그 안 먹는다.
<laughs> 남기도 괜찮지?
뭐요?
핫도그 안 먹어도.
네.
오히려 좋지, 너도. <laughs> 그래, 그래. 그러면 다 같이 대동단결해서 밥 먹으러 가자. 아니, 두물머리가 사실 꽤 멀어요, 여기서.
그리고 거기 가면은 이제 여기 클릿에 이거 흙 다 껴요 이제.
아, 좀 거리도 거리인데 지금 이제 이 구간에 사람 엄청 많을 거라서.
어, 엄청 많지.
아, 너무 웃긴다. 아, 그 길이 안 좋아. 그리고 거기 가는 길이.
어떻게, 어떻게든 안 가는 거예요 이제. 그냥.
우리 다 먹어봤잖아 또. 와, 색깔이 죽인다.
여기 진짜 맛있어요.
와.
누가 여기 있다 나가 나간 사람이 누가 있다 이거.
오, 역풍 역풍 장난 아니네요. 지혜야, 이제 페달링 쉬면 큰일 난다. <laughs> 근데 진짜 붙어야 산다. 떨어지면 죽는다. 와, 역풍 장난 아니긴 하네.
아,
왼쪽 추월.
다 따이고 있습니다.
오, 기백이.
어머, 어머.
Oh my god.
한샘이.
와, 다 따이네.
Come on!
써봐요. 잘 어울리는데?
너무 근데 그걸 쓰다가 제가 원래 걸 써보면 그죠?
아, 그러진 않아요. 이렇게 남기 선두가 돼버렸어.
다 왔다, 다 왔어. 힘내라. 찍고 있어.
아, 너무 웃겨.
미안합니다. 예상치 못한 말선.
고생했어. 점점이가 끈다. 잘 탔어 얘들아. 다음에 또 봐. 잘한다. 할 수 있다. 화이팅. 다 왔다. 수고하셨습니다.